자, 시작해 볼게요. 먼저 화면 멈추고 단어 체크하고 할게요. 자, 그럼 시작한다. 그렇죠. 자, 단어 카카오와 코코아는 보여. 아주 비슷하게. 이러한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그것들이 같은 것이라고. 하지만 그것들은 아주 달라요. 그쵸? 선생님은 알지만 너희는 모를 수도 있겠네. 이게, 이게 카카오 열매네. 이거를 가공해서 코코아 가루를 만드는 거야. 뭘 더 읽어볼게. 자, 카카오는 어디서부터 오나요? 카카오 식물의 씨앗에서 와요. 예, 바로 요걸 말해요. 어디에? 어, 그것들의 어떤 어, 천연 상태에서. 음, 카카오 식물은 작은 나무입니다. South America랑 West Africa에서 자라는 카카오 씨앗들이 추수된 이후에 그것들은 됩니다. Turn into니까 된다. 뭐가 돼요? 초콜릿이 됩니다. 그러니까 음, 오렌지랑 얘들아, 예를 들어서 오렌지랑 오렌지 주스랑 좀 다르잖아. 왜냐면은 오렌지 이거 과육을 갈면서 설탕을 좀 더 추가를 한다던가 그렇게 해서 주스를 만든 것을 요렇게 어, 병에 이렇게 담아가지고 팔잖아. 그래서 요런 데는 어, 과당이나 뭐 액상 과당 이런 게 많이 들어있어서 몸에 좋지 않죠, 사실 주스는. 근데 오렌지를 그냥 통으로 믹서기에 갈아 먹으면 얘들아 진짜 실제로 그렇게 달지 않거든. 뭐 그런 것들. 토마토도 마찬가지고 토마토 주스 뭐 마트에 파는 거 엄청 달죠. 실제로 근데 토마토를 갈면 하나도 달지 않거든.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카카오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그치? 자, 그런데 여기 빈칸이 있고요. 코코아에 대해서 또 이야기하네. 카카오랑 코코아랑 다르다고 이야기했는데 여기에 뭐, 뭐가 들어갈지 생각해 보시고요. 코코아는 사람이 만든 인공적인이죠. 그쵸? 사람이 만든 제품이야. 그것은 파우더래 얘들아. 가루야. 사용이 되는 요렇게 되겠네. 지금 과거 분사로서 이 파우더를 요렇게 꾸며주고 있죠. 자, 어, 초콜릿, 초콜릿 맛이 나는 음료를 만드는 데에 사용이 되는 가루입니다. 코코아는 만들어집니다. 지금 비동사랑 피피니까 만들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만들어집니까? Heating up, 가열하는 것에 의해서 만들어져요. 어, 날것의 카카오를. 자, 이러한 과정은 야기합니다. 요게 요렇게 되는 거죠. 뭐가? 카카오가 많은 그것의 영양소를 잃도록 야기합니다. 제조업자들은 또한 추가합니다. 설탕이, 설탕을 어디에다가? 코코아에다가 만들기 위해서. 무엇을? 그것을 좀 더 달콤하게 만들기 위해서. 자, 이것이 바로 이유입니다. 어, 날것의 카카오가 요렇게 됐네. 자, 그러면은 여겨지는 이유야. 이유야. 여겨지는 이유입니다. 자, much가 뒤에 지금 여기 비교급 앞에 붙었잖아. 그러면은 훨씬이라고 비교급 강조하는 걸로. 자, 날것의 카카오가 훨씬 건강하다고 여겨지는 이유입니다. 무엇보다? 코코아 파우더가 포함된 상품보다. 당연하죠, 여러분. 당연하죠. 왜냐면 또 여러분 너무 단 걸 먹으면 몸에 좋지 않습니다. 그죠? 자, 여기 들어가는 거는 그러면은 뭐 카카오는 이러한데 코코아는 이러하다. 반대 내용이 들어갈 거니까 여기 뭐 들어갈지 생각해 보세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옆에 넘어갈게. 이 문제는 선생님이랑 같이 풀 거야, 얘들아. 됐나? 자, 아이고, 해봅시다. 자, rural은 어떤 시골이나 외곽을 말하잖아. 그치? 시골, 외곽 지역, 뭐 시골이라고 할게. 자, 미국의 시골에 너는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카우보이 부츠를 볼 수 있습니다. 얘들아, 카우보이 부츠는 앞에가 엄청 뾰족하고 요렇게 생긴 거죠. 이, 이 여기가 엄청 넓어. 그래서 뭐 남자들이 신는 거 옛날에 이거 되게 유행한 적이 있었는데 뭐 여기 뭐, 뭐 이런 모양도 있고요. 카우보이 부츠. <laughs> 어, 너는 볼 수도 있어. 카우보이 부츠를 펜스 포스트에서. 펜스 포스트는 뭐냐면은 요렇게 아, 이렇게 되어 있잖아. 목장 같은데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다 쳐. 자, 그럼 요거를 요게 post 기둥 요거죠. 자, 여기 여기 요 위에 있는 fence post 위에 있는 카우보이 부츠를 볼 수 있대. 왜? 왜? 부츠들이 자, 요렇게 되네요. 놓여져 있을까요? 그렇게. 자, ranchers 목장 주인들. 자, ranchers들은 used to leave. 자, 얘들아, used to 동사 원형. 동사 하곤 했다. 동사 하곤 했어. 자, 목장 주인들은 놔두곤 했어. 그들의 부츠를 펜스 기둥에. 우리 어제 배웠죠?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 이거 무슨 용법이었더라? 부사적 용법이죠. 그쵸? 자, 보여주기 위해서. 그들이 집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부츠를 거기 꽂아놨다네요. 자, 오래전에 전화기도 전기, 전화 또는 전기가 없었어. 그래서 이것은 쉬운 방법이었습니다. communicate 하기 위한. 자, 얘들아, easy way가 지금 방법이니까 이거는 명사잖아. 그러면 여기 이 to부정사는 무슨 용법일까? 명사 communicate 하기 위한 방법이니까 이것은 형용사적 용법이겠지. 자, 사람들은 보았습니다. 그 부츠를. 그리고 알았어요. 아, 목장 주인이 거기 있구나. 이렇게. 자, 그렇죠. 그 다음에 어, 부츠를, 부츠를 펜스에 매달아 놓는 것도 또한 행해졌대. 말들이 죽었을 때. 목장 주인들은 be close, 가까웠습니다. 그들의 말과. 그렇겠죠. 그들은 매달았습니다. 그들의 부츠를 어, respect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들의 너무 사랑하는 동물들을 위해. 자, 그들은 could honor, 경의를 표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친구에게 이러한 방식으로. 자, 그래서 이제 네가 그 이유를 알았네. 이 전통 뒤에 숨겨진. 자, 여러분이 펜스 위에 있는 부츠를 본다면은 just leave them. 그냥 놔두세요. alone. 그렇게 놔두세요. 이 말입니다. 알겠죠? 그렇구나. 난 모르는 거였는데 이런 게 있었네. 자, 그럼 또 하나 더 해볼게, 얘들아. 오늘 세 개 할 거야. 알겠지? 단어 체크하고 올게요.
자, 시작해볼까? 자, 어린이들은 종종 긴장합니다. 그들의 very first day, 완전 첫날, 완전 첫날, 학교의 완전 첫날에 일 학년 뭐 첫 학기를 얘기하겠죠. 어, 하지만 독일에서 이 날은 아주 즐겁고 신나는 날이에요. Thanks to. 고맙, 뭐 고마워하다 이런 거 아니에요, 얘들아. 이건 그냥 덕, 뭐, 뭐 덕분에. Thanks for 하면 누구에게 고마워하다고, thanks to면 뭐, 뭐 덕분이죠. 뭐 어, 오래된 전통 덕분에. 어린, 어린이들입니다. 자, 어린이들인데 요까지가 주어네요. 자, 현재 분사가 요렇게 뒤에서 꾸며주고 있어요. 어떤 어린이인지 한 번 더 설명하네. 어, 독일의 일 학년을 시작하는 어린이들은 어, 주어집니다. 원뿔 모양의 백을. 자, 형용사가 또 요렇게 형용사구가 꾸며주고 있네요. 어, 가득 차 있어. 학교 용품, 장난감, 그리고 심지어 사탕까지 가득 차. 저는 그 원뿔 모양의 백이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뭐 이런 원뿔에다가 뭐 가득 담아주겠죠. 그런가 보네요. 자, 이러한 전통은 불리웁니다. School cones라고. 자, 그것은 시작되었어요. 언제? 천팔백 년대 초기에. 어, 한 이야기에 따르면은 어, 부모님들이랑 조부모님들, 부모님 또는 조부모님들이 가지고 왔대. 학교에다가. 아, 어, 아니다. 학교, school cone, school cones를 가지고 왔대. 어디? 학교에. 자, 그러면은 그런 다음에 they were hung on이니까 요것은 물건을 말하겠네. 자, 그런 다음 그것들은 were hung. 어, 매달아진 거야. On a school cone tree. School cone tree에 매달아진 거야. 자, cone tree를 그래서 찾아봤더니 뭐 그냥 cone tree니까 말 그대로 원뿔 모양의 어떤 이런 나무가 있었겠지. 그럼 여기다가 글쎄 어떻게 매달았을까요? <laughs> 자, 뭐 이렇게 여러 개 매달아 놨겠죠. 자, in the students' classroom, 여기 학교 아 학생들 교실 안에다가 이렇게 매달아 놨겠죠. 조부모님이나 엄마 아빠가 와가지고 해줬대. 자, 그 나무가 자 가득 찬 그 나무가 가득 찼을 때, 뭐, 무엇으로 가득 찼을까요? 콘으로 가득 찼을 때 그것은 의미했습니다. 학생들이 어 학교에 갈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자, 그래서 학생들이죠. 학생들은 고를 수 있었어요. 그들의 school cone을 학교 가장 첫날에 고를 수 있었대. 너무 즐겁네. 왜냐면 가면 선물 받으니까. 그치? 자, 이러한 특별한 선물들은 만들었습니다. 학교의 첫날을 어, 너무, 너무 즐거운 이벤트로 만들었습니다. 당연하죠.
그렇죠. 그랬겠네요, 여러분. 자, 한 명씩 우리 만나면은 수업에서 발표하는 걸로 하고 자기가 모르겠는 거는 다시 한번 찾아보시고 마음속으로 연습하고 학원에 오세요. 자, 그러면은 수요일에 만나겠습니다.